자, 투공속을 챙긴 휴먼 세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디는 사당동 쌍칼이고요. 자, 전체적인 세팅 한번 볼게요. 일단 공이 오만 칠천입니다. 투공속을 가면 공속이 뻥공이 심해서 공격력이 엄청 많이 올라가요. 오만 칠천. 전체 스펙은 아, 좋네요. 투공속에 치확이 이십칠 점 일 퍼센트, 치피가 사백이십칠 퍼센트. 치확이 높고 치피도 높고 일피는 악장 때문에 높고. 와, 좋네요. 세팅 좋네요. 거기다가 화방, 빙방, 전방, 회피는 노회피고요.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치확의 치피스피. 어, 그럼 치피가 두 개 들어가고 치확의 스피. 딜머리죠. 정말 체력을 뺀 딜머리. 가슴이 치확의 치피 나이트 갑옷. 장갑이 체력 공속 치피의 공속장갑 악마. 신발이 체력의 치확의 치피. 야, 그리고 무기가 치확의 공속 모속공. 야, 사냥에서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투공속의 모속공이라 사냥에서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망토가 방무화공 피감. 방무화공 두 개 좋고요. 아, 근데 추적자 망토시네요. 추적자 망토. 그리고 목걸이가 전방 빙방 모속방입니다. 야. 자, 이거 일단 사냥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사냥을 사냥을 좀 가장 많이 도는 여기 한번 돌아볼까요? 요새 반지도 있으시네요. 예. 사냥 오글거리네. 그러는데 나도 이게 지금 녹화하면서 이렇게 하려니까 되게 부끄부끄럽네요. 자, 이거 한번 사냥 한번 협곡 한번 돌아볼게요. 저는 한 이 분 나오거든요. 일 분 오십 초 정도. 예, 공버프 걸고 여기 한번 돌아볼게요. 얼마나 빨리 도는지 한번. <clears throat>
침입자들은 물러나라.
되게 빠르면은 되게 빠르면 나도 이거 투공속으로 어? 아, 일단 치명타 데미지, 어우, 치피가 높으니까 데미지 너무 좋네. 자, 평타에서 데미지를 봐야 돼요. 야, 완전 센데? 평타 데미지만 나랑 차이 나는 거 봐. 모스콩 때문에 그런가? 사만 이천에 오만. 평타 보세요. 야, 평타 겁나 빨라. 야, 제가 평타가 한 삼천, 사천 나오거든요? 야, 같은 악마 장갑에 이 세팅. 야, 잠깐만. 야, 모속궁 되게 좋네. 모속궁에다 공속에다가, 오. 자, 여기서 평타 볼게요. 보스로 평타 죽이는 거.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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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평타, 오, 평타, 오, 잠깐만. 평타, 야! 평타. 와! 일 분 삼십 초 나오네요. 야, 야, 바람에, 야, 뭐, 대체, 어, 야, 말이 안 나온다. 야! 평타 되게 세네?
있던 곳 우리가 있던 곳
야, 투공속 괜찮은데? 어.
가끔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면 널 마주 나가보네.
투공속 괜찮은데? 여기다 바람의 목걸이를 한번 껴보라고요? 바람의 목걸이를 공속을 또 높여서, 그럼 치확이 딸려가지고 조금 좀 애매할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바람의 목걸이로 어, 한번 가볼게요. 근데 전설이야, 전설. 전설. 한번 가보자. 예. 과연 치피는 떨어지긴 하지만 평타 공속은 더 올라가죠? 출발. 헉, 야. 그러니까 평타가 너무 센데? 평타가 스킬보다 센 것 같아. 그래도 치확은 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셔가지고 치명타는 터지긴 할 겁니다. 그죠? 와. 야, 평타 속도 봐! <laughs> 야, 뭐야, 속도 방금. 야! 지금 속도 봤어요? 나 무슨, 무슨 연속기인 줄 알았어, 연속기. 봐봐. 속도 봐. 딱. 칼춤 추는데, 칼춤? <laughs> 칼춤? 야, 뭐야? 칼춤이야, 칼춤. 스킬을 빼고 평타만 하는 것도 한번 보여달라고요. 평타만? 알겠습니다. 요거 돌고 나서는 아예 평타 사냥 한번 갈게요. 예. 오히려 평타가 더 느린 것 같아. 모션 때문에. 아, 스킬이 더 느린 것 같아. 그죠? 모션 때문에. 아, 근데 저 버프는 빼기 좀 아까운데. 그죠? 자, 아까는 희귀고 일단 지금은 일반입니다. 네, 치확을 빼고 쓰리공속으로 한번 와봤고요. 바람의 파이터네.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면 널 마주 나가곤 해. 아직 너야 아직도 너를 사랑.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치확이 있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네요. 예, 조금 더 느리죠. 평타는 졸라 빠른데, 예, 치명이 팍팍 터져지는 게 역시 더 빠른 속도를 내긴 합니다. 그죠? 일 분 사십사 초. 근데 중요한 건 저보다 빨라요. 속상해지네. 어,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이번 세팅은, 음, 다시 한번. 이번에는 스킬을 빼고 가볼게요. 예, 그리고 바람 목걸이로 한번 가보고, 그 다음에 안목으로도 한번 가보고, 예. 그 대신 버프는 제가 걸어보도록 할게요. 버프는.
더 이상 다가오지 못하게 해주마.
자, 가보자. 출발. 아, 치확이 많이 터져줘야겠다. 어. 야, 속도 봐. 칼질이, 칼질이 씹힌다. 너무 빨라서. 그죠? 지금 칼질 몇 번 삑 나는 것 같은데? 너무 빨라가지고 칼질이 씹히는 느낌이야. 어, 칼질이 너무 빨라. <laughs> 키타 형님 어서와요. 어. 그 삑이 좀 몇 개가 보여 지금. 아, 죽어버려서 칼질했네. 야, 바람의 아들이네 이거. 오. 여기 보스방 입장하는데 지금 보스방이죠. 일 분 십사 초 만에 옵니다. 일단 보스방 입장에. 여기서 넉백이, 그지? 여기서 캔슬이 돼야 되는데 과연 평타니까 캔슬이 안 되거든. 아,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좀 걸릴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도 평타로 한번 보스 맞딜 들어갑니다. 자, 맞딜. 그래도 잘 잡는다. 근데 피가 죽을 것 같아. 그죠? 스킬 쓰겠습니다. 예. 요 정도만 볼게요. 죽을 것 같아. 요 정도만 볼게요. 어우, 딜 뭐야.
야, 이거 완전 바람의 파이터다. 예. 괜찮은데요? 그죠?
최선을 다하니 결과가 좋군.
오. 괜찮은데요? 그죠? 근데 바람의 목걸이는 난 개인적으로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그죠? 아싸리 안목으로 가면서 그냥 투공속에 치확지피. 어, 이게 훨씬 빠를 것 같은데 사냥하면 후련하긴 해. 그, 그럴 것 같아요. 지금 되게 보니까 딱 후련해 보이는데 투공속 정도가 적당할 것 같고 <clears throat> 어, 쓰리공속은 좀 약간, 자, 투공속으로 한번 가볼게요.
더 이상 다가오지 못하게 해주마.
자, 투공속으로 평타만 가볼게요. 치명타가 많이 터질걸? 이번에? 암살자 때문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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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사만. 어우, 평타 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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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봐. 어우. 무기랑 장갑에 바람 목걸이 세 개 붙여. 그쵸, 예. 그 쓰리공속이 최고인 것 같고. 야, 투공속 근데 매력 있다. 진짜. 악장의 지휘검 공속 두 개 하는 거 사냥에서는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이야. 어, 쓰리공속 말고 투공속. 엘프도 좋아요, 투공속. 어. 헉, 딜 들어가는 거 봐. 야, 사냥 속도가 무슨 나보다 빠르네? 야, 악마 장갑에 일 피를 붙이는 건 안 좋아요.
정의가 승리하는 법이죠.
예, 붙이는 건 안 좋고. 네. 오. 그리고 무기의 공속하고 악마 장갑 공속은 나올 때부터 좋다는 얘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많이 추천드렸고, 예, 그 제가 추천드렸던 거에 대해서 저도 약간 좀 뺀지를 먹었던 적이 있어요. 예전에 한번 승급할 때 공속이 나와서 아우 악장의 공속 상타입니다 라고 축하드렸는데 누가 채팅창에서 에이 쓰레기 옵션 이래가지고, 예, 그때부터 제가 공속은 좋다고 저는 추천을 드렸었어요. 네.
다만 일 피를 붙이는 거는 효율이 좀 안 좋고요. 자, 이거를 그러면은 사냥은 요 정도 보고 싸움 한번 볼까요? 일단 비제이 광휘한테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너 근데 왜 이렇게 입고 있니 옷을? 미친 거 아니야? 광휘야. 뭐 동대문 스타일이야 뭐야 이게? 옷이 왜 이래? 자, 이거 옷을 좀 그지같이 입고 있는데? 그래도 한번 넣어볼까? <clears throat>
처음이었어.
자, 박아볼게요.
네가 너무 닮아서
평타로만. 광휘 일로 와봐. 야, 광휘 센데? 야, 광휘 존나 세. 광휘 많이 컸어.
내가 패배라니.
광휘야, 너 이러던 캐릭이 아니잖아. 광휘 많이 세졌네. 야, 얘 무슨 광휘 많이 강해졌는데요?
날 설레
서리 세트인데도 야, 광휘가 옛날이랑 틀려요.
거짓말처럼
니네 스킬 썼잖아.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시청자분들하고 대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로 한번 와주시겠어요? 사사사 평타 기반으로만 한번 해볼게요. 사사사 채널. 자,
닮은 너와 난 정말 하나 같았어.
네, 좀 기다려볼게요.
언젠가
투공속 쓰는데 별로예요 그러시는데 별로라는 생각 안 드네, 안 드는데요 전혀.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치와기 치피 같은 경우는 아싸리 이번에 또 요새 반지를 이제 개나소라 다 끼기 국민 반지가 돼버리는데 아싸리 치와기 치피는 거기선 좀 약간 좀 효율이 많이 좀 떨어질 것 같고, 예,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쉬파드님한테 한번 박아볼게요. 사냥에서는 아 근데 세팅이 좀 안 돼 있으셔가지고 어 그쵸, 사냥에서는 뭐 투공속이 훨씬 좋고 어떤 세팅과 어디 용도에 따라 틀린 것 같습니다. 예, 별로는 아닌 것 같아요. 자, 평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laughs> 예, 뭐 녹였네요. 이거는 뭐
좋은 전투였습니다.
조금 낯선 네가 나
결투장에 부엉이한테 박아보라고요? 평타로요? 아니면 스킬 다 쓰고 맞싸움 아니면 평타. 평타는 좀 안 될 것 같고 맞싸움? 정말 싸움 그냥 싸움 암캐나 한번 싸워볼게요.
이게 치확 에이치피 캐릭이라서, 예, 쌍치저라서 안, 그죠? 딜이 좀 차이가 나, 안 들어가죠, 그죠? 예. 어우. 원래 치확 에이치피 캐릭, 치확 에이치피를 챙긴 캐릭터의 쥐약이 쌍치저예요.
수련이 모자랐던 모양입니다.
쌍치저 만나면 한마디로 난 딜을 다 버리게 되니까는 넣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죠?
너무 아파서 상처
자, 다음 세븐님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야, 이것도 새로운 세팅인데, 예, 세븐님.
안으로 그토록 확신한 내 맘이
자, 일단은 요거 먼저 분석을 하고서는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깊은 상처
평타. 아유, <laughs> 잠깐만요. 아니, 엘프님 세 방 맞았어. 평타 몇 대 맞았어요?
나를 상대하기에는 아직 훈련이 부족하고
평타 몇 대 맞았어요? 아, 마음이 아픕니다, 일단 이거. 자, 다음
하나같이
서실리아님, 나 욕할 뻔. <laughs> 나 욕할 뻔. 야, 엄청납니다, 진짜 이거. 예, 투공속 공, 엄청나요. 어, 또 이겼고요. 오.
닮아서 처음처럼 사랑한
나를 상대하기에는 아직 훈련이 부족하고
야, 메리트 있습니다.
꿈 같던 우리
자, 다음이 가시민. 이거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아, 정말 재밌네요. <laughs> 재밌을 것 같다고 했는데, 아니, 이거 형님 어떻게 옷을 이렇게 입고 있어요, 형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역시 뭐 이래, 형님, 이거. 공팔만이 넘는 방곳인데 그래서 재밌을 것 같다 했는데, 야, 일단은 네, 그리고 저 죽으러 왔어요 그러시는데 센 분이 좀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게 약한 분 말고 센 분. 너무 약한 분이잖아요. 개인적으로 센 분. 우리 리바이 형님 어서와요. 센 분 좀 와주세요. 자, 들어가시고요. 엄청나다 진짜. 와, 되게 세죠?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한 것 같군.
달라서
와.
안녕.
자, 그래, 이렇게 좀 풀세팅에 공오만에 좋네요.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과연 이거 세팅 돼 있는 분이에요, 지금. 공오만이에요. 과연. 야, 역시 이겼어. 근데 공속이 빠르다 보니까 상대방이 궁 쓰기 전에 죽여버렸어.
내가 수련했던 장소를 알려줄 테니 다녀오라고.
야, 엄청나. 세븐 형님이 나 다시 해줘. 나, 나 억울해. 나 울 거 다시 해줘 그러시는데 형님 세팅이 레이드예요. 네, 이거 세팅 좀 변경 좀 부탁드리고. 자, 그 다음 척살갱님 어디 보자. 어, 이분도 세팅이 돼 있어요. 어, 강습의 치저에다가 아, 요번 한번 박아볼게요. 여러가지 세팅들을 한번 다 박아보겠습니다. 근데 되게 좋다, 투공속. 물론 우리가 이렇게 결정을 할 일은 별로 없지만 까비 아깝다. 상대방이 치저가 있어가지고 치명타가 많이 못 터져서 어 하지만 이 정도 싸운 게 어딥니까, 평타로.
내가 패배라니.
그죠?
언젠가 조금 낯선 내가 너에게
자, 그리고 치저가 갑이죠. 요새 반지 쌍치저 꼭 끼세요. 이제 거기다 반지 슬롯이랑 목걸이 슬롯 나뉘니까 필수. 싸움에서는. 야, 이번에도 궁 모션 전에 딜 보소.
나를 상대하기엔 아직 훈련이 부족하고.
자, 까마귀 살려님. 그 다음 에휴, 레이드 신발이에요. 네. 그 다음 우리 반송 형님도 레이드 세트세요. 예, 이거 세트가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 좋네요. 야, 이거 비교해볼만 합니다. <clears throat> 치확의 치피가 있고 쌍치저도 꼈어. 방고거든. 야, 이거, 야, 이거 좀 힘든데? 치확이 이십오 퍼센트, 치피가 칠백십칠 퍼센트, 치확의 치피 챙기면서 쌍치저를 챙긴 방고. 야, 이거 평타로는 힘들 것 같은데 치명타가 안 터지니까. 어, 자, 과연. 어? 어? 잠깐만, 어? 야, 이겼어요! 야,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한 것 같군.
쌍치 맞아 그러는데 쌍치인데 치명타가 들어갑니다 지금. 어, 이거 <laughs> 야, 엄청납니다 지금. 예. 우리 세븐님 다시요 그러는데 아직 안 바뀌었네요. 네, 접을 것 같아 그러시는데 접지 마시고요. 네, 우렁보사님이 저 한번 해볼게요. 허, 사자우 엘프에다가 좋아요. 사자우 엘프. 아, 근데 사자우 엘프도 솔직히 쌍치를 안 끼면은, 예, 기절 나오기 전에 죽을 것 같아요. 평타로 왠지 느낌이. 그죠? 툭툭 하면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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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기절을 걸어야 되는데, 오! 야, 예. 야, 이기긴 했지만, 하지만 이 캐릭터는 평타였다는 거.
내가 패배라.
예.
아, 정말 지금 휴먼이 되게 좋은 거예요. 예, 진짜 되게 좋은 거예요. 그죠? 평타인데 이 정도인데 만약에 스킬을 쓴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스킬을 쓴다. 평타가 아니라 만약에 그럼 스킬을 쓴다 그러면은 어? <laughs> 잠깐만요. 스킬을 잘못 썼거든요. 잠깐만요. 아, 이러면 잠깐만요. 자, 휴먼 유저로서 마음이 아픕니다. 제가 지금 스킬을 잘못 썼어요.
내가 이렇게 약하다니.
예, 다시 <laughs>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는 못 본 걸로. 자, 어, 휴먼 유저로서 가슴이 아파요, 갑자기. 이게 아니죠. 제가 스킬을 지금 궁을 먼저 썼어야 되는데, 자, 그냥 평타로 할까요? 됐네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예, 이겁니다. 예, 좋습니다. 그러니까 스킬보다 평타가 낫구만, 투공속은. 왜냐? 스킬 모션이 있어가지고 그냥 그때 그냥 평타로 조져야겠구만. 그죠? 야, 이거예요, 이거예요. 네. 자, 우리 춘봉 엄마님, 캬, 셉니다, 이분. 극딜 엘프. 엘프인데 치확의 지피 챙기면서 공격력이 팔만 천. 사제우 엘프. 이거 박아볼만 하거든요? 예, 극딜 엘프인데 과연 박아볼만 하죠, 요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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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어우, 기절 박았는데 피가, 아, 예, 요렇게 되네요. 네. 근데 그렇죠.
내가 이렇게 약하다니.
길대에서는 평타만 치는 게 아니라 효율이 떨어질 것 같죠. 근데 투공속은 싸움을 보는 게 아니라 이거는 사냥을 보는 거예요. 예, 투공속을 하는 건 사냥 때문에 세팅하는 거지. 지금 들어오셨죠? 아까 사냥을 보셨어야 돼요. 예, 사냥에서 장점인데 싸움까지도 개사기면은 정말 두루두루 개사기라서 너무 개사기고, 싸움에서만큼은 스킬을 쓰는 게 맞으니까, 예, 그쵸. 그나마 어, 투공속으로 평타로 요정도 간간을 할 수 있다라는 것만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자고 어, 우리 반고분께서. 그러니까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다시 한번 박아볼게요. 자, 오! 야, 반고 자존심 회복합니다. 좋아요. 예, 좋아요. 하지만 이 캐릭터는 이렇게 저도 아쉬울 게 없다는, 왜냐? 평타였기 때문에. 원래는 상대방이 이기는 게 당연지사거든요. 인정? 어, 인정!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죠, 예. 그렇지. 그게 문제라는 거. 음.
자, 레이드시고, 야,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투공속을 한 악마 휴먼, 예, 치왕의 치피 극딜 휴먼이죠. 투공속의 극딜. 네, 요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요것도 안 바뀌었네요. 네. 마지막으로 비제이 광휘한테 한번 박아보겠습니다. 광휘는 뭐 지금 서리기사 입고 있는데, 광휘한테 마지막으로 평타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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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한 것 같군요.
세팅 바뀌는 거는 제가 제접하는 게 아니라, 예, 아까 시민님 그 세팅 바꾸는 거 보셨죠? 그러니까 제가 제접한다고 바뀌지 않아요. 아. 자, 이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요게 바로 투공속에다가 요즘 많이 하잖아요. 예. 지휘공속, 악장공속, 공 오만 팔천 정도의 예, 휴먼 세팅이었어요. 잘 봤습니다, 여러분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잘 봤어요. Good. 정말 궁금한데 마지막에 끄기 전에 이 만약에 스킬 쓰면 어떨까? 어. 방금 전에 이분한테 죽었죠? 예. <laughs> 이분한테 죽었는데 가만히 있어봐. 스킬 쓰면 어떨까? 감사합니다. 요 정도까지 보도록 할게요. 예. 공속은 우리가 평타로 할 필요 없는 거야.
최선을 다해 싸운 보람이 있는걸.
스킬로 죽여야지. 요 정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린 닮지 않아.